어, 어, 어.
나중에 해볼게. 지금 아직.
지금 봐라, 최대한 가까이도 지금 붙어갖고.
뭐 혼인동 없어졌네?
어, 할아버지 쨌는갑다.
딴 데로 옮겨나가. 아빠!
응?
아,
낑낑거린다. 풍아 잠깐만. 나 어떡하지?
살짝 밀, 밀면 된다, 살짝.
아, 옷 걸렸다. 풍아.
안 나간다, 지금.
내가 나와? 나 들어갈까?
응.
나 얼굴 하는다, 엄마.
문 닫아줘.
얼굴 잘해달래, 엄마. 엄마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<laughs> 오늘도 당했다. <laughs> 오늘도 당했다.
잘 있었어.
일어나 있어야지. 일어나서 이렇게.
어? 잘 있었어, 풍아.
엄마,
아, 아.
내 머리. <laughs> 내 머리 봐봐.
머리 찌 뜯겼다. <laughs> 머리가, 머리가 한쪽으로 쏠렸다.
그니까, 풍이가 뜯었다.
네.
풍이 왜 이렇게 컸어?
풍이 많이 컸네. 얼굴 까매졌네, 풍이.
안 돼, 목이 안 돼, 안 돼. 홍아 이래. 시끄럽네, 시끄럽네, 여기. 아, 여기 조금 편하네.
어? 어, 까매졌네. 긴데하고.
엄마 머리카락.
아이고, 더 컸다.
아, 내 머리. 내 얼굴 다 핥았다, 이마랑 풍이가 이마까지 핥았어.
대박.
시래기, 시래기 먹나니, 풍아.
오, 진짜. 풍이 시래기 안 먹을걸?
한번 먹어볼래, 풍아? 어?
예.
예.
아, 힘들어.
이제 삼 개월 됐잖아, 이제.
응, 아이고, 이쁘다. 어, 잘 있었어.
못 맞췄지롱.
아, 동, 동,
오, 풍아 공 어디 갔지?
체리 찢는다.
풍아 공. 슝! 풍아 공. 엄마, 공이 옆으로 갔다.
<laughs>
아, 세상에.
풍아, 풍아,
이거는 나오면 안 되겠다.